어, 그렇지. 허리 다 꺾어.
이렇게 하늘 팔을 살짝 벌어서 못 꺾게.
오 분 밀어간다.
웃게 하는
만 했어요.
이거
쉽죠?
저는 원무에서 일하고 있는 박혜원입니다. 원래는 다이어트랑 이제 체력 증진 목적으로 했는데 친구가 그래도 목표 잡고 해보자 해서 바디프로필 같이 준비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운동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싫어했어요. <laughs> 그냥 몸 움직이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친구가 이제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고 작년에 한번 피티 수업 받았는데 괜찮아서 올해 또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친구가 한번 다시 받아보라 해서 그래서 받았는데 여전히 더 독해졌더라고요. <laughs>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몸이 부었거든요. 근데 이제 염분 음식을 안 먹으니까 붓기도 없어지고 운동한 지 삼 일 만에 뭐 주변에서 살 빠졌다고 얘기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몸무게는 많이 안 빠졌는데 이제 체지방률이 한 팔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 뺐었던 것 같아요. 근육도 한 삼 킬로그램 붙였던 것 같아요. 예전에 입었던 스몰 바지가 공간이 남아서 <laughs> 그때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안 들어가겠지만. <laughs> 저도 약간 운동 거의 헬린이라서 운동 이름을 잘 모르는데 상체 운동할 때는 거의 데드리프트라고 바 들고 약간 밑으로 내렸다 이렇게 쑥 하고 하는 그런 운동이 있는데 그 운동도 좀 했었고 덤벨로도 많이 했고 하체 같은 경우는 거의 스쿼트나 맨몸 스쿼트로 많이 하고 런지 하고 무게 한 십오 킬로그램씩 양쪽 다 끼워서 스쿼트 그냥 한 삼십 개씩 맨날 사 세트씩 거의 했던 것도 있고.
삼십 킬로그램?
<laughs> 네. <laughs>
선생님 몸무게 얼마나? <laughs> 누가 봐도 몸이 좀 왜소한 편인데.
아, 진짜요? 좋아했던 운동은 제가 상체 등 운동하는 걸 제일 좋아했거든요. 등 할 때는 이제 팔 힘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무게 치는 것도 많이 치더라도 좀 덜 힘들고 했는데 하체가 제일 싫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하체 하고 나면 엊그저께도 하체 운동하고 왔거든요. <laughs> 지금 못 걷고 있어요.
프로필 찍기 전에는 점심에는 그래도 일반식을 먹고 아침 저녁은 식단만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바디 프로필 한 두 달 남겼을 때는 세끼 다 칼식단으로 들어가고 주말에도 원래 치팅이 있었는데 치팅 없이 그냥 무조건 식단으로 해서 그렇게 식단만 먹었던 것 같아요. 세끼 다.
칼식단?
그러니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만 먹는 걸로.
지방 없이 두 가지로.
지방 없이. 네. 두 가지.
칼?
칼.
칼.
그러니까 식단을 칼같이 지켰다.
아.
<laughs> 칼식단. 사실 <laughs> 중간중간 군것질 많이 했어요. <laughs> 군것질 많이 하고 했는데 배고플 땐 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진짜 물 먹거나 아니면 커피 일부러 먹어서 약간 헛배 돌게? 그러니까 물배차게 만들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바디 프로필 찍기 오 일 전에 군것질한 걸 들켜가지고 그날 엄청 미친 듯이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쉴 틈 없이 그냥 운동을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그때 한 오 일, 육 일 만에 한 이, 삼 킬로그램 뺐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알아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친구가 같이 우정으로 찍자 해서 센터 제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했고, 그다음에 메이크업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피티쌤들 추천하는데 골라가지고 그쪽에서 원래는 비용 한 원인데 그래가지고 헤어랑 메이크업 다 하는 것까지 해서 그렇게 조금 약간 저렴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포즈도 제가 몇 가지 요새 에스엔에스라던가 뭐 인터넷 같은 데에서 찾아보고 노출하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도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 촬영인데 보여줄 수 있는 걸 <laughs> 보여주자 그런 것도 있었고, 옆에서 친구 때문에 조금 자극 많이 받았어요. 나중에 돌아봤을 때 요 약간 좀 귀엽, 귀엽게 찍고 한 게 좀 별로일 것 같다라고 또 얘기도 듣고 해서 그래도 몇 가지는 컨셉 약간 섹시한 걸 넣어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laughs> 넣었어요. <laughs>
어, 깜짝 놀랐어.
공개를 못해.
잘, 잘 나면 나가?
네.
날려.
공개를 못해요.
확실한 취향.
다리 예쁘게 살짝 꺾어요.
야, 어깨 장난 아니네, 근데?
오케이.
어깨 이제 나온다, 잉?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허리 꺾어요. 허리 진짜 허리 최대한 꺾어야 돼.
허리가 궁뎅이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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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나갈 정도로 꺾어야 돼.
허리 궁뎅.
골반과 허리가 아파야지 잘했구나. 다리. 다리.
허리 궁뎅.
<laughs> 먹는 느낌 갑니다. 엉덩이 더 up.
한 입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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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꺾어요.
최후의 한 입.
쫙 꺾어요. 상, 상체 좀 더 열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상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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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방금 먹었어.
고개 힘내.
먹었네, 먹으면 아유, 좋다, 기분 좋아.
입, 입을 갖다 살짝 내리고 다시.
오, 웃음 잃어간다.
웃게 하는.
야, 도넛 땅 떨어졌다. 도넛 땅 떨어져.
방금 방금 좀 드릴게요. 골반 할게 하지? 일하지? 신난다. 이미 도너츠 맛을 봐가지고.
탄수화물은 위대해.
이렇게 안에
일하는데 쉑쉑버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쉑쉑버거 먹으러 갔어요.
맛이 없었는데.
진짜 완전 <laughs> 고칼로리를 먹은 느낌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아, 말로, 말로 설명 못할 것 같아요.
아, 아, 어,
살이 쪘어요. <laughs> 한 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 주 만에 사 킬로그램 찌고 촬영 날까지는 복근이 있었거든요. 이제 복근이 없어졌어요. <laughs> 엊그저께 오랜만에 운동 갔는데 운동복 입었는데 약간 좀 후덕해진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식단 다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운동은 똑같이 하는데 식단을 안 하니까 그렇게 살이 찌는.
네, 맞아요. 사실 운동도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밖에 안 갔어요. 음. 전혀 없어요. 진짜 절대 없어요. <laughs> 절대 안 할 거예요. <laughs> 저희 센터 피티쌤들도 물어봤거든요. 뭐 촬영 같은 거 다시 할 거냐라고 물어봐서 전 절대 안 한다고 말했는데 처음이 어렵지 두세 번째는 진짜 이제 운동하는 법 다 알 거라서 식단도 어떻게 하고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고 하는 걸 알 거라서 매년마다 할 수도 있다라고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말해서 약간 좀 무섭긴 해요. <laughs> 아, 아니에요.
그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절대 안 할 거예요. <laughs> 영상편. 친구 안녕. <laughs> 어, 작년에도 운동했고 올해도 너한테 운동을 했지만 히스테리랑 <laughs> 내가 좀 예민하게도 많이 굴었고 싸울 뻔했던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항상 운동 끝나고 집 갈 때 전화 먼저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이제 너도 대회 끝났고 나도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끝나고 우리 광안리 바다 <laughs> 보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그렇게 또 다시 또 유지를 하면서 함께 보내자. 너무 고마웠어. 안녕. <laughs> 네? 목표를 이룬 자, 자신한테요?
수고했고 막 이러면서 또 이래야 되나?
고생 많이 했고 가끔 <laughs> 군것질도 많이 했고 <laughs> 어, 옆에서 병원 쌤들이 먹을 거 많이 챙겨줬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이겨서 촬영 날까지 열심히 한 내 자신 너무 대단하다 생각 들어. 너무 수고했고 <laughs> 다시는 그 길 걷지 말자. <laughs> 감사합니다.
육 개월, 칠 개월인가?
점점 표정이 없어지셨는데 표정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사람이 힘들어. 성형할 때 뭔가
쌤.
아, 뭐 아크로바틱 뭐 이런 거.
하고 있다는데 다시 헬스로 다시 운동 바꿀까 지금 생각 중이라시더라고요.
아, 어, 왜요?
모르겠어요. 제가 운동 같은 거 그냥 헬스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음, 주짓수.
아, 쌤.
주짓수, 주짓수.
주짓수.
맞죠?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검안실에 운동하는 쌤들 진짜 많아요. 필라테스도 하는 쌤도 있고.
맞아, 맞아. 열심히 사.
선생님이랑 쌤이 줌바 댄스 하세요.
아, 진짜요? 와, 재밌겠다.
저 모르겠어요. 저도 안 봐요.
약간 음악 나오면서 약간 맞죠, 맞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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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음악 맞아요. 약간 에어로빅 같은 느낌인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괜찮네요, 그거.
다들 열심히 산다.
맞아. 그러니까요, 저희만 너무 지루한 퍼즐로잖아.
우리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한다, 근데.
그래. 다음에 또 그럼 뭐, <laughs> 뭐라도 시키자.
그러니까요. 아니, 엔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